저 위에 있는 거 리플레이 저 개웃긴 거거든요. 방송 보신 분들만 기억할 텐데 협곡에서 공중에서 스핀턴한 거 이제 리플레이 볼라다 말하는데 스핀턴을 한 게 아니라 스핀턴을 당했죠, 사실상. 아, 뭐 이렇게 리플레이가 막 이거였나? 맞다, 이거야. 이거 이 렙 때 그냥 여기서 <laughs> 공중에서 그냥 돌아버렸어. 아니, 이거를 내 화면에서 보면 그냥 어 개쩐다 싶거든? 내 석인이 형 시점에서 보니까 이게 존나 웃기더라고요. 석인이 형 시점에서 보니까 봐봐. 한 바퀴 돌고 바로 부스터 쓰고 있어. 사고의 벽 개쩔었어 이때. 존나 빨리. 이게 진짜 고속 스핀턴이다. 아, 나 이거 나 혼자서 보고 나서 존나 놀랐어. 웃겨가지고. <laughs> 아, 난 석인이 형이 더 어이없었을 것 같은데 이거 보고. 심지어 이러고 석인이 형 죽였어 여기서. 그래서 완벽한 원투. 저 개쩔었는데.